안녕하세요. 프롤로의원입니다. 오늘은 골프 연습만 하면 목이 아프신 분들을 위한 간단한 체크 영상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흔히 리버스 피벗이라고 해서 백스윙 시에 몸이 꺾이거나 혹은 백스윙에서 올라가지 않는 분들을 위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로 백스윙이 짧아지거나 리버스 피벗이 생기시는 분들은 광배근을 한번 체크해 보아야 되는데요. 광배근이 너무 짧게 되면 백스윙이 작아지고 되고 척추의 회전을 제한을 주게 됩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바로 누우셔서 클럽을 양손으로 잡습니다. 클럽의 넓이는 어깨 정도 넓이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꼽 위에서 준비를 해주시고, 특히나 이 바닥에서 등이나 허리가 떼지지 않도록 골반을 살짝 위로 당겨서 바닥에 등하고 허리가 다 닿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턱은 일자로 만드시고 그 상태에서 등과 허리가 떼지지 않게 팔을 천천히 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번 정도 반복을 해서 등과 허리가 떼지지 않는다면 광배근은 정상입니다. 네, 만약에 광배근이 짧으신 분들은 그쵸, 이렇게 들리거나 아니면 배를 유지하고 있으면 다시 올렸을 때 코까지 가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코와 팔뚝이 일직선상이 되는 정도까지가 광배근의 정상적인 범위가 되겠습니다. 벽만 있으면 간단하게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검사자는 벽에 기대어서 무릎을 90도 정도 혹은 약간 한 80도 정도로 구부려 주시고, 벽에 등과 허리가 다 대이도록 아랫배를 살짝 당겨주세요. 살짝 당겨주시고 그 상태에서 똑같이 샤프트를 그립을 잡습니다. 넓이는 어깨 정도 넓이로 잡으시면 되고 천천히 팔을 들어보겠습니다.
정상 범위는 이 팔뚝이 코와 눈 사이로 올라가는 정도까지가, 등이 펴지지 않았을 때 올라가는 정도까지가 정상 범위입니다. 내리고, 그래서 혹시나 많이 짧다면 팔을 들었을 때 허리에 아치가 무너지거나 아니면 내리고 다시 올렸을 때 올리지 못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광배근이 짧다면 스트레칭을 해줘야 합니다. 스트레칭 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샤프트를 클럽을 세워서 몸에서 정면에서 약간 45도 정도로 세웁니다. 세우고 스트레칭을 하려는 쪽을 잡습니다. 잡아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빼시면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시면서 외측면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10초에 유지하시면서 하나, 둘, 셋. 10초씩 3번 스트레칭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반대도 똑같습니다. 반대도 대각선 45도 정도로 클럽을 세운 뒤에 엉덩이를 왼쪽 뒤쪽으로 쭉 미시면 같은 쪽에 외측면으로 스트레칭이 될 겁니다. 목이 아프거나 리버스 피봇이 있는 골퍼분들은 광배근의 길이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짧으시다면 스트레칭을 통해서 안전한 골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